예, 투표했네요. 남중동 투표소에서 투표했어요, 지금. 네. 이리 북체육관에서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내가 찍는 사람들은 안 돼요. 전라북도에서는. 그 사람들이 되겠어요? 나 같은 놈도 투표한다고요. 어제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님도 투표했더라고요. 그거 보고 저도 투표하러 왔습니다. 예. 투표는 하고 까불자고요, 여러분. 여기 남중 사전투표소. 예. 사람들 간단해요. 참고해 주시고요. 투표는 하고 큰소리 치자. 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 됐습니다.